안녕하세요, 넥스트머니입니다. JYP 요 근래 좀 자주 찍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저번에 찍었을 때 PBR 밴드 기준으로 해가지고 주가가 어느 정도까지 갈 수 있는지 1차 목표가 관련돼서 말씀을 드렸었죠. 2차랑 3차 목표가는 제시를 못 드렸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은 저는 회사의 지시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JYP 2차, 3차에 관련된 정보는 드릴 수가 없고요. 대신에 오늘 어떠한 내용이 있었는지 점검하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JYP 맨 처음에 찍었던 날 이날이었던 것 같아요. 이날 이 전고점에 물리신 분들 안심하시라고 하면서 이 전고점을 뚫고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정답입니다. 정답을 맞췄었고요. 그러니까 제가 좀 믿을 만한 너머로 보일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자면 오늘 장대 음봉이 나왔어요. 이렇게 87,400원으로 올라갔다가, 그러니까 시초가 때가 이때가 시작이었죠. 그러다가 쭉 밀렸어요. 이렇게 밀린 이유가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말씀드릴게요. 오늘 한한령 수혜주 관련돼 가지고요. 수혜주 JYP도 시초가가 굉장히 높게 출발을 했고요. SM도 시초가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 다음에 많죠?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오늘 전반적으로 보니까 JYP는 뒤에서 한 꼴찌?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확대하겠습니다. 여기에요. 딴 데 보지 마시고 이거를 보면 됩니다. 이거 보시면 되고요. 오늘 YG 플러스가 좀 많이 올랐네요. YG 플러스도 올랐고 YG 엔터가 올랐고요. 여기 YG 엔터가 올랐고, 그리고 CJ ENM이 은근히 올랐고 키스타가 많이 올랐네요. 그 외적으로도 오늘 한한령 관련된 종목들은 대체로 많이 올랐다 보시면 되고요. 그 중에서 우리 JYP 엔터는 그렇게 많이 오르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그 근거 원인 알려드릴게요. 한번 볼까요? JYP 엔터테인먼트. 좀 솔직히 좀 놀랬어요. 대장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5등 안에 들 줄 알았거든요. 3등주 정도 될 줄 알았는데 이렇게까지 밀릴 줄 몰랐어요. 근데 아마 더 올라갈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근데 이렇게 떨어진 이유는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시장이 하나의 섹터가 호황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초반에 누가 대장주인지 시장은 몰라요. 한 오전 10시 아니면 9시 반 지나봐야 거래량이랑 주가 급등하는 거 보고 대장주가 누군지 솎아낼 수 있거든요. 이렇게 서로 누가 대장주인지 싸우다가 JYP가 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대 음봉 가지고 떨어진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결국 대장주는 아까 봤던 그 상한가 갔던 애들 있잖아요. 그 두 종목이 대장주가 결정이 났고요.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한 번 대장주라고 계속 대장주로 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근데 보세요. 보통 다른 섹터에서는 대장주가 오르죠. 맞죠? 대장주가 크게 오릅니다. 그럼 2등주나 3등주는 일단 따라는 가요. 얘가 30% 올라가면 한 15% 올라가야 되거든요. 근데 오히려 JYP 엔터테인먼트는 주가가 더 반납을 했죠. 그 이유가 뭐냐면 오늘 전체 증시가 떨어졌어요.
그동안 이제 우리 증시가 많이 올랐었죠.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이 매도를 많이 했고요. 익절이죠. 기관도 익절을 했습니다. 그러한 수급적인 측면, 외국인과 기관의 그 동반 매도로 인해서 전체 증시가 안 좋았었고요. 그 결과 JYP 엔터테인먼트에도 영향을 끼친 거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좀 안타까운 소식은 내일도 아마 조정을 받을 확률이 높아요. 이번에 FOMC 발표한 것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없었었죠. 그리고 트럼프의 관세 관련된 언급이 또 갑자기 나올 확률이 오늘도 나왔지만 내일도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그 한동안 증시가 지속적으로 상승한 부분 때문에 단기 조정을 받을 확률이 더 높거든요. 그래서 당분간은 좀 안 좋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지만, 그래도 한한령 관련된 기대감은 기대감이에요. 아직 유효합니다. 유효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받더라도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확률이 높아요. 그때는 아마 JYP 아니면 키스트, SM 이쪽 애들이 대장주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PBR 밴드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 JYP의 기업의 가치 혹은 목표 주가라고 할 수 있는 그 가치는 대략적으로 10만 5천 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의 이 가격은 저평가 구간이니까 안심하고 대기를 하시면 좋습니다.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아직 큰 이상은 없어요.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이렇게 안 좋은 날임에도, 아, 이거 아니에요. 바꿀게요. JYP. 이렇게 안 좋은 날임에도 불구하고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는 있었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관 전체 매집량에서 큰 그 수량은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오늘 판 주체는 금융투자였고요. 금융투자는 원래 단타치고 빠지는 증권사 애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큰 영향은 없어 보이고요. 다행히도 보험, 투신, 그리고 은행이나 연기금은 지금 사 모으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제가 걱정하는 것은 외국인이 너무 많이 팔았어요. 이 외국인이 내일도 이 정도 규모로 판다고 하면 단기 조정은 분명 올 건데 좀 생각보다 빡세게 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은 좀 있거든요. 하지만 그 정도는 발생 안 할 겁니다. 왜냐하면 연기금의 매수세가 좀 빠르거든요. 연기금은 현재 주가가 굉장히 싸다고 하면 미친 듯이 삽니다. 정말 미친 듯이 사거든요. 그런 기대감이 있어서 JYP는 큰 조정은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연기금이 방어를 해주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급등을 할 확률이 높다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좀 기계 설명을 좀 드리고 말씀을 드렸는데 컴퓨터가 좀 안 좋아서 <laughs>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제가 PBR 밴드 설명을 드리면서 오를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그 PBR 밴드로만 제가 쭉 그 기업의 가치를 구하는 게 아니라 FCF로 구하는 경우도 있고요. EPS base로 구하는 것도 있고, 그 외에도 미래의 성장 가치를 현재 가치화해서 기업의 가치를 매기는 것도 있습니다. 한 10개에서 15개 정도를 가지고 기업의 가치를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3차 목표가가 있는데 유튜브에서는 1차 목표가만 제시를 드리는 거죠. 2차 목표가는 3차 목표가까지 다 봤어요. 여러분들이 중기 혹은 중장기까지 투자할 의향이 있으시다고 하면 앞으로는 단기적인 조정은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직 한한령 테마는 본격적으로 일어나지 않았고요. JYP 엔터의 주가는 앞으로 더 올라갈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것은 기업의 가치가 너무 높아서 JYP 엔터는 아직 저평가 가치 측면에 있으니까요. 그것을 증명해 준 것은 여기 있는 연기금입니다. 연기금은 앞으로 더 많이 수급이 더 들어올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만약에 앞으로 조정이 시게 온다고 하면 추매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2차 목표가라든지 3차 목표가 혹은 JYP 엔터테인먼트의 적정 가치를 알고 싶으신 분들도 연락을 해주세요. JYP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 관련된 부분도 뭔가 많이 알고 싶다 혹은 전문가의 인사이트에 따라서 다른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좋은 종목에 대해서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